안녕하세요. 소리샵 튜브 진행자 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디오 평론가 김편입니다.
오늘 주인공은 독일 T+A의 따끈따끈한 신상 R2500R입니다. CD 플레이어와 스트리머, DAC, FM 튜너, 여기에 클래스 AB 앰프까지 내장한 멀티소스 리시버인데요. 이 제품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고 그 성능은 어떤지 오디오 전문 리뷰어 김편님과 함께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김편님, 이 옆에 야무지게 생긴 이 앰프가 소리샵 튜브 시청실에 바로 오늘 오전에 이렇게 극적으로 왔는데요. 보니까 스트리밍부터 또 앰프 출력까지 정말 안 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야말로 멀티소스 리시버인데요.
네.
이 R 시리즈는 1978년에 설립된 독일 T 플러스 A의 서열 2위 시리즈예요.
서열 2위요.
그 위로 플래그십으로 저희가 여러 차례 했었던 HV 시리즈가 있고요.
A, 아, 네.
얘는 1992년부터 시작된 R 시리즈, 서열 두 번째 시리즈이고, 앞에 R 있고 뒤에 또 R 있잖아요.
네.
R2500R에서 R은 AM, FM이 되는 앰프다, 리시버다 그런 뜻에서 R이 붙었고요.
네. 네.
뒤에 R은 R 시리즈다, 그걸 나타내는 거예요.
아.
그리고 가운데 2500은 2000보다 더 이 높이가 두껍다, 키가 크다, 그러니까 좀 더 상위 제품이다를 나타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렇군요. 그럼 하나하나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이 전면을 보면 왼쪽에 전원 버튼과 컨트롤 노브, 4개의 동작 버튼이 보입니다. 가운데에 레벨 미터와 디스플레이, CD 슬롯이 보이고요. 오른쪽에 볼륨 노브와 여러 동작 버튼, 아래쪽에 3.5mm 헤드폰 잭과 USB-A 단자, 후면은 왼쪽에 XLR 입력 단자 1조, RCA 입력 단자 2조, pre-out 단자 1조, 오른쪽에 스피커 출력 단자 AB 각 2조, 하단에 HDMI ARC 단자와 HDMI 단자, USB, 광, 동축 입력 단자, 동축 출력 단자, 유선 랜 단자와 무선 와이파이, 라디오 안테나 단자가 보입니다.
정말 거의 한 1분 동안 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쭉 나열을.
그러니까 앞에도 많고, 그렇죠.
네.
뒤에도 많고. 그러니까 보통 앞에 전면은 좀 더 심플하게 가는 게 요즘 트렌드인데, T 플러스 A 그 중에서도 이 R 시리즈는 이렇게 버튼도 많이 있고 레벨 미터, 디스플레이, 노브 정말 다양하게 마련해 놓는 게 특징이에요.
네. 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보면은 이런 기본적으로 스트리밍 앰프인데 스트리밍 리시버인데 이 전면 슬롯을 통해서 CD를 재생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네.
그리고 후면에 그 안테나를 달아갖고 AM, FM이라는 아날로그 라디오를 청취할 수 있는 것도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스트리밍 이쪽을 보면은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유선 랜 단자하고 와이파이를 통해 갖고 뭐 스포티파이, 타이달, 코부즈, 디저 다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요 최신 제품답게 T 플러스 A의 스트리밍 아키텍처 최신 3세대 버전을 채택을 했어요.
아, 네.
그래갖고 처음으로 이 스트리밍 앰프, 스트리밍 리시버 중에서는 처음으로 스포티파이 커넥트하고 타이달 커넥트를 지원하게 됐어요.
아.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스포티파이는 국내 정식 상륙을 했잖아요.
네.
그래갖고 스포티파이 앱을 이용을 하면은 뭐 얘가 갖고 있는 뭐 예를 들어서 뮤직 내비게이터 앱이나 룬 같은 걸 안 이용하더라도 곧바로 다이렉트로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커넥트를 지원하는 거는 그 유저분들한테는 되게 중요한 소식이 될 거예요.
네.
예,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자체 앱이 뮤직 내비게이터 앱인데 얘도 최신 3세대로 업그레이드 돼갖고 얘한테 처음 장착이 됐어요.
아. 네.
그래갖고 좀 더 직관적이고 편리하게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밖에 개인적으로 보면은 블루투스 aptX HD 이 코덱을 지원을 해갖고 블루투스로 24비트 음원을 들을 수 있게 됐어요.
네.
그리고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정말 따져볼 만한 게 에어플레이 2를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UPnP, 그리고 오디오 쓰시는 분들, 오디오 애호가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룬도 지원을 하고요.
네.
그러니까 스트리밍에 관한 한은 정말 안 되는 게 없이 다 모아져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그렇네요. 네. 이 김편님과 직접 테스트를 해봤는데 블루투스, UPnP, 룬 모두 정말 빠릿빠릿하게 잘 연결이 됐어요. 이 DAC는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네.
얘가 지금 AM, FM 튜너도 내장은 했지만은 기본적으로 스트리밍하고 CD 플레이어가 되기 때문에 DAC가 되게 중요한 파트잖아요.
네.
그래갖고 좀 찾아봤더니 지금은 이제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로 인수가 됐는데 버브라운에서 만든 PCM 1795라는 델타 시그마 칩이 있어요. 2채널 칩인데 이거를 채널당 2개씩 투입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총 4개를 투입을 해갖고 PCM의 경우 32768 음원까지 converting을 해요. 그러니까 한 채널당 이렇게 멀티로 투입을 하게 되면은 어떤 해상력이라든지 다이내믹 레인지가 더 넓어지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음질적으로 좀 더 이득이 있어갖고 멀티 DAC을 투입했다.
네.
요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이 뭐냐면은 PCM 음원은 이렇게 PCM 1795 칩을 통해서 하는데 보통 DAC은 이 칩을 통해서 DSD 음원을 converting을 하는데 T 플러스 A에서는 전통적으로 DSD 음원이 들어오면 별도의 DAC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얘네는 이거를 True 1-bit DSD DAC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한 칩을 통해서 PCM도 하고 DSD도 converting 하는 것보다 음질이 훨씬 둘 다 좋아진다는 이유 때문에 그래요.
네. 네.
그리고 얘네는 전통적으로 True 1-bit DSD DAC이라는 별도 아키텍처를 통해서 DSD 음원의 경우 DSD 512, DSD 512까지 converting하는 아주 독특한 시스템을 갖고 있어요.
네.
그리고 좀 더 이 DAC 좋아하시는 분들이 꼭 따져볼 만한 게 디지털 필터인데 PCM 같은 경우는 총 4개 필터, DSD는 2개 필터를 내장을 했고요.
네.
그리고 이 앞단에서 oversampling을 하지 않고 앞에 소스 기기에서 뭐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를 통해서 oversampling이 돼서 입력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이렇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PCM 4개의 필터를 그냥 bypass하고 NOS 필터, 즉 Non Oversampling 필터를 쓸 수도 있어요. 이 NOS 필터도 2개를 마련을 해갖고 PCM의 경우는 총 6개 옵션을 간직했다. 이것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앰프 쪽은 어떻게 설계가 됐나요?
그렇죠. 이거 역시 앰프니까 결국. 그러니까 스피커 단자가 아까 AB 두 조가 있었잖아요.
네.
그만큼 앰프에 관심이 쏠렸는데 아까 한번 뚜껑을 열어봤어요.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클래스 AB 증폭의 push-pull 구동을 통해 갖고 8옴에서 140W, 4옴에서 250W를 내는 정말 남부럽지 않은 출력을 가진 클래스 AB 앰프고요.
네.
그리고 아까 뚜껑을 까서 열어봐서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전원부는 SMPS를 썼어요. 그러니까 무슨 이미 시중에 나와 있는 SMPS 전원부를 쓴 게 아니라 T+A에서 직접 설계한 discrete SMPS 전원부를 썼고요. 그리고 정말 특이한 게 아날로그 오디오용 전원부하고 디지털 오디오용 전원부를 따로따로 아예 기판째 분리를 했어요.
분리를 해놨어요.
예, 아까 확인을 해보니까 아날로그 신호용 전원부는 바닥에 있고 디지털 오디오 신호용 SMPS 전원부는 측면에, 오른쪽 측면에 아예 분리돼서 장착이 됐어요. 이렇게 되면은 워낙 아날로그 오디오 신호가 디지털 오디오 신호에 의해서 오염을 많이 당해요.
아날로그 신호가.
그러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노이즈 범벅이 되니까 이거를 전원부에서 아예 차단을 따로따로 시켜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이 전원부 하나에도 음질 중시형 어떤 T+A의 설계 철학이 반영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이 엘립손의 XLS7 스피커를 동원해서 R2500R의 소리를 이렇게 들어봤는데요. 저는 이 처음 듣자마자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느껴보는 쨍함, 화사함이 정말 인상적으로 이렇게 확 다가왔고요. 막힘없이 이렇게 쭉쭉 뻗어나오는 음이 이 답답함 없이 시원해서 음악을 듣는데 너무 즐겁게 감상을 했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요즘 테스트곡으로 많이 듣는 위켄드의 Gasoline을 들어봤잖아요.
네. 네.
그리고 룬으로 코브즈 스트리밍 음원을 들었는데 역시 룬 정도는 그냥 스트레스 없이 잘 붙었어요.
빠릿빠릿하게. 네, 연결을.
예, 여기서 스트레스는 전혀 없었고요.
네.
그리고 얘가 기본적으로 클래스 AB의 4옴에서 250W를 내는 앰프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지 그 XLS7 stand mount 스피커 정도는 그냥 쥐락펴락.
완전 거뜬하게 그냥 올려버리고.
그렇죠. 이 가솔린 같은 경우는 그냥 음이 시원시원하게 아주 카랑카랑하게 나왔고, 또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저희가 들었던 그 시청실이 되게 환해지는 느낌도 받았어요.
네. 네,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렇죠. 좀 환해지는 그런 느낌도 받았고, 그리고 이게 지금 스트리밍 음원을 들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안에 DAC converting 기능도 성능도 되게 중요한데 그 해상력이나 다이나믹 레인지가 되게 좋았어요.
네.
그러니까 뭐 디테일도 잘 살고 작은 음에서 아주 큰 음까지 아주 스무스하게 연결되는 맛도 좋았는데, 이거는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PCM 1795 칩을 채널당 2개씩 썼잖아요.
네.
그래갖고 이걸 통해서 좀 더 해상력이라든지 다이나믹 레인지 이런 게 확 늘어난 거를 직접 귀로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아까 이 CD도 같이 들어봤는데요. 아까 룬으로 들었을 때는 이 쨍하고 좀 화사했던 느낌과는 확 차이가 저는 느껴지더라고요. 뭔가 배경이 더 이렇게 조용해지고 음도 굉장히 이렇게 차분해지고 좀 무게감이 있어진 느낌이 도드라지게 느껴졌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도 비슷했는데 확실히 스트리밍으로 음악을 들었을 때보다 이 CD로 들으니까 음이 좀 더 차분하고 뒷배경이 좀 더 조용해지고 SNB가 좋아진 걸 느꼈어요.
네.
그리고 음이 전체적으로 좀 매끄러워지고 기본 성정이 좀 차분하고 음악성이 좀 높아진 그런 음이 나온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R2500R이 있다고 그러면은 AM, FM, 특히 FM을 많이 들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스트리밍, 그 다음에 CD를 정말 많이 들을 것 같아요.
네.
저 개인적으로 좀 개인 시청실을 옮겨갖고 CD를 막 정리하면서 정말 듣고 싶은 CD가 정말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얘가 만약에 제 옆에 있으면 CD를 정말 애용을 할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많이 반가웠기도 했고요.
R2500R은 2025년 기대작 중 하나인데요. 스트리밍, CD, 블루투스, 에어플레이 2, UPnP, 룬 모두 되는 상당한 돌풍이 예상되는 제품입니다. 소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소리샵 청담 매장에 예약 후 방문하셔서 직접 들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지금까지 저는 나나.
저는 김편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